하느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. 너에게 사랑이 있으면, 너에게 사랑이 있으면 너는 내 사랑 안에 있는 것이다. 내 사랑 안에 있으면 너와 나는 하나이다. 나와 하나가 되면 너는 신이라 불릴 것이다. 내 사랑 안에서 나와 하나가 되면 너는 모든 덕들을 잘 실천하게 된다. 사실 겸손이란 덕도 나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냐? 생명과 진리도, 인내와 절제도, 화평과 온유도, 친절과 선행도 다 내 것이 아니냐? 너에게서 겸손과 인내와 화평과 조화가 솟아나오고 스며 나온다면 너는 나를 닮은 새끼, 내 자식이 되는 것이다. 사람들이 송아지를 말이라 부르지 않고 소라고 부른다. 그것은 송아지가 제 어미소를 꼭 닮았기 때문에 소라 부르는 것이다. 이와 같이 내 안에서 모든 덕목들이 솟아 나온다면 나와 꼭 닮은 너와 나를 구별하지 못하고 신이라 부르는 것이다. 마귀들은 제 안에 생명과 빛이 없기 때문에 오직 분열과 시기와 질투와 음욕과 거짓과 교만과 다툼이 나오는 것이다. 그러니 너에게서 인내와 화평과 겸손과 사랑과 조화가 솟아 나온다면 너는 내 사랑 안에 있고 나와 하나가 되어 있는 것이다.
네가 이 모든 덕목들을 갖추면 나는 네 안에서 내 영광을 드러내고 내 뜻을 실현하게 될 것이다. 2012년 3월 21일. 아멘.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.